네, 반갑습니다. 주주님들, 여왕개미입니다. 자, 실리콘투 보면은 우리가 예측한 대로 잘 올라와 주고 있죠. 일단 잘 올라와 주고 있는데 제가 제시 도와드렸던 이 가격대 확인 못하신 분들 여전히 동일하게 해당 가격대에서는 일부 매도를 쳐주는 게 좋겠다라고 보고 있어요. 자, 지금 보면은 그 가격 언젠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만 잘 따라와서 시청해 주시면 좋겠고, 아래에 있는 따봉 모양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기 바랄게요. 자, 지금 실리콘투가 일단은 돌파를 출발하고, 이제 돌파 출발하고 여기 아래 꼬리 지지, 지지 다음에 이 추세 라인 그대로 타고 갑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조정 나왔을 때 어차피 이 추세 라인만 깨지지 않으면 올라가요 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서 이 전 고점을 뚫어내고 돌파 시세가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추세는 동일합니다. 제가 잡아드렸던 추세 라인 동일하게 그어드리자면은 바닥을 계속 유지를 시켜주고 있고, 이 고점 라인들을 연결을 했을 때 이 고점 라인을 돌파 후 지지, 이 지지 라인에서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요때 추매도 가능하다. 어차피 이 추세 라인 지지를 받았기 때문에 반등 나옵니다. 추세 이탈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바로 이렇게 반등 십 퍼센트대 본 캔들이 사월 이십오일자에 나와주면서 반등 추세 랠리를 그대로 타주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다시 돌아와서 우리가 지금 현재 가격 삼만 칠천 원이다 라고 했을 때를 기준으로 보도록 할게요. 자, 이걸 기준으로 보면 요 다음 본 캔들에서 매물들이 가장 많이 쌓여있는 가격이 얼마예요? 지금 사만 원부터 사만 오천 원이 되죠. 자, 매집의 물량이 들어온 것은 여기 이미 이전에 한 이만 원대부터 있겠지만 여기에는 지금 계속 터치를 해도 깨지지 않는 물량인 것을 확인이 들어갔단 말이죠. 그런데 오히려 물린 사람들은 어디에서 물렸냐? 주가가 더 올라올 것이라고 생각하고 들어갔던 물량, 그런데 빠지니까 여기에서 다시 추매하려고 들어간 물량, 그러면서 여기 반등을 계속 반복적으로 가격을 만들어줬죠. 굉장히 장기간 동안. 작년에 첫 시세 들어온 오월부터 해가지고 시월까지 동일한 사만 원에서 사만 오천 원, 사만 원대 가격의 물량이 상당히 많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은 물렸잖아요. 물리고 십일월부터 해가지고 십이월, 그리고 지금의 오월자까지. 그러면은 물린 기간도 지금 적지 않다는 말이에요. 못해도 칠 개월 동안 물려 있었는데, 자, 이 칠 개월 동안 답도 없이 빠지고 고점 부담감도 있는 상태에서 올라온다. 그러면 어떻겠습니까? 물량들을 다 매도를 치려고 할 거 아니에요. 이왕 기다린 참에 여기에서. 근데 매도를 치면서 윗꼬리 달면은 공포감이 더 조성되고, 여기에서 조정이 나오면은 공포감이 더 조정되면서 매도 물량이 우르르르 쏟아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지금 보면은요. 그러면 이거를 상쇄할 정도로 이 매물들을 소화하고 올라갈 정도의 시세를 만들려면은 물량이 더 많이 들어와 주던가 아니면은 호재 재료를 만들거나, 근데 그런 내용이 아직 나오지 않고 있죠. 그리고 점점 이제 실적 발표는 다가오고 있어요. 일 분기 실적 발표 오월 중순쯤 예측이 되고 있는데, 자, 이랬을 경우에 이 실적에 따라서 여부가 기대치보다 월등히 좋아야 이 시세가 유지가 되는 거고, 거기에 못 미친다거나 아니면은 적당한 기대치 정도만 돼도 물량들은 실망 매물이 나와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 보면은 기사 내용 실리콘도 딱 보세요. 뭐 전망이 좋았다, 안 좋을 것 같다, 좋을 것 같다, 안 좋을 것 같다. 그러니까 주가에 따라서 갖다 붙이기식이라니까요. 그러니까 지금 뭔가 뚜렷한 무엇이 없고 갖다 붙이기식으로 나와주고 있고, 최근 반등을 만들어줬던 시세의 주축이 누구냐 보면은 기관이었어요. 기관이 시세 주축을 만들어내면서 매집 매집 매집들이 어, 유, 요렇게 유달리 잘 들어온 연기금이랑 매집 물량들이 잘 들어왔는데 최근에는 일부 매도도 들어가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가격 부담들이 생길 수밖에 없고 상승하는 움직임이 둔화되고 있고 수급의 흐름도 약간 둔화되고 있으니까 이제 우리는 어느 정도 매도를 할 준비를 해주셔야 된다는 거고, 그 해당 매물대벽이 많이 무겁게 형성이 되고 있는 게 지금 이 사만 원 초반부터 해서 놓여져 있기 때문에 우리 지금 삼만 칠천 원이죠. 사만 원대까지 몇 퍼센트 남기지 않고 있어요. 한 칠 퍼센트 정도입니다. 자, 여기에서 힘을 잃고 떨어지지는 않는지 요거를 파악을 해서 매매 진행을 해주셔야 되겠고, 그래서 지금은 일단 이런 가격 있죠. 이만 원대는 가격이 너무 저렴하니까 그렇다 쳐도 이제 매물벽을 앞두고 반등 나오는 이 시세쯤에서는 여러분들이 이제 일부 물량을 매도를 할 준비를 해주셔야 된다. 차라리 실적이 다 나오고 전망치가 두바이든 뭐든 뛰어난 전망치를 내놓고 이 추세 라인에 다시 안착하면서 매물이 크게 터지게 된다면은 그때는 재접근을 하거나 추가 시세를 볼지 몰라도 일단은 언제 일 분기에 먼저 주가가 많이 크게 올랐고 반등을 줬고 여기에서 물량이 털려버리게 된다면은 매집을 했던 물량도 털려버리게 된다면은 다음 시세 만드는 때가 언제가 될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렸던 요 가격대, 이 반등의 흐름들, 돌파 흐름, 지지 다 여러분들께 맞춰드렸고 보여드렸기 때문에 이번에도 믿어보시고 매도 타이밍 제대로 챙기시길 바랄게요. 제가 매도하고 끝난 종목에 대해서는, 사인이 다 나간 종목에 대해서는 영상을 또 추가적으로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지 않기 때문에 놓치지 않고 우리 주주님들이시라면은 상단에 띄워드린 전화번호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호로 실리콘투 앞 두 글자 실리라고 쓰셔가지고 실리콘투 최종 매도가, 최종 매도 중에서도 가격 최대한 최고점에서 팔 수 있는 가격 매물박과 이 가격 사인 발송 도와드릴 테니까 놓치지 말고 이번에 정리가 들어갈 때, 고점에서 나올 수 있을 때, 제가 말씀드린 타이밍 그대로 오셨다면 최고점에 물리더라도 물타기에서 충분히 익절 구간에서 나올 수 있는 자리 주어지죠. 꼭꼭꼭 참고를 하셔가지고 매매 진행해 주시면은 훨씬 안정적으로 지금 시장 대응해서 그 현금으로 또 수익 불려내실 수 있으니까요. 걱정 마시기 바랄게요. 자, 추가적으로 종목 받을 수 있는 방법도 있죠. 자, 여러분들 타점이 중요한 게 지금 보시면은 계룡건설 보세요. 계룡건설이 지금자에서는 이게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까지 찍었던 요런 흐름이지만 보면은 제가 문자 제시를 도와드렸던 게 이게 사월 칠일자입니다. 사월 칠일 오후 두 시 사십 분에 종가 베팅 만 오천오백 원에서 만 오천육백 원 지지라인 매수. 자, 만 오천오백 원에서 육백 원 요 라인이죠. 요 라인. 바로 여기 있는 양봉 캔들입니다. 자, 관련주들 재반등 흐름이 포착이 되니까 갭으로 뜰 걸 대비해서 종가 베팅으로 사인을 드렸고요. 그래서 이게 칠일자, 칠일자 종가가 만 오천팔백 원으로, 자, 이 자리에서 오백 원에서 육백 원 아래꼬리 저점 가격이 만 사천 원대까지 갔기 때문에 지지 확인을 하고 제시를 도와드렸던 거예요. 자, 지금 보시면은 요 지지 라인이 이렇게 과거에도 저항을 맞았었던 중요한 라인대 딱 정확하게 얼마 나오죠? 만 오천육백 원 지지 나오죠. 그래서 이 가격대에 사인을 도와드렸던 거고, 눌림목에서 잡으니까 어떻게 됐나요? 자, 눌림목 기회가 정확하게 칠 일자에 주고 팔 일부터 해가지고 고가 상한가 찍었죠. 상한가 찍고 구 일자에서 고가 이십팔 퍼센트까지 떴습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그러고 나서 가격대 구 일날, 구 일 수요일에 장초에 수익 챙겨야 된다. 왜냐? 전날에 상한가가 떴으니까 일단 홀딩을 하는데 장초에 또 추가적으로 뜨는 가격대에서 매도를 하자라고 해서 개장하고 칠 분 뒤인 아홉 시 칠 분에 이만 이천삼백 원 이상 매도 제시를 도와드렸고, 요 해당 고점 라인이 얼마까지 갔나요? 이 고가가 이만 육천삼백 원이니까 충분히 가격대 매도할 수 있는 구간 주어졌겠죠. 자, 이만 이천삼백 원까지 챙겨봤다라고 하더라도요, 우리가 들어갔던 이 매수 포인트 대비해가지고는 충분히 얼마예요? 한 사십 퍼센트 넘는 수익을 딱 삼 거래일 만에 챙길 수가 있었죠. 십 일 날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 십 일 날짜에서도 고가가 몇 호가 더 올라가기는 했는데, 지금 보면은 몇 호가가 더 올라가는 거를 잡기 위해서 윗꼬리를 견딜 필요가 없다. 왜? 이 시간 동안 우린 또 다른 종목 들어가서 매수가 들어가면 되니까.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돼요? 이만 삼천 원대. 자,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대에 매물이 쌓이면서 떨어지니까 어떻게 된다? 이 해당 가격대부터 해가지고 얼마까지? 거의 만 칠천 원. 도루묵까지 주가가 하한가 때려맞는 수준으로 빠졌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같은 종목을 매매를 진행을 하시더라도 타점을 어디에서 잡느냐? 칠 일봉에서 사서 구 일봉에서 사는 게 어때요? 매수, 매도가 베스트 자리죠. 그 다음 거래일에 간다고 해도 이 최고가를 먹을 확률은 희미하게 적고 차라리 이 돈을 가지고 더 또 요런 매수 자리에 뜬 종목들 잡아가지고 수익을 냈을 수가 있는 겁니다. 자칫 대응을 잘못하게 되면 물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같은 종목을 알려드리더라도 이 가격 전략에 따라서 나와 혹시 또 다른 누군가 수익률이 천차만별이 될 수가 있다. 극명하게 확인되시죠? 자, 보면은 이 화요일자에 매수를 해도 저가가 마이너스 육 퍼센트가 있어서 매수 기회가 있었으나 그래도 그 전거래일에 샀다라면은 어때요? 가격 자체가 밴드가 이때 정가가 만 육천칠백 원이잖아요. 근데 종가에 들어가면 얼마에 살 수 있었다? 만 오천육백 원. 훨씬 더 낮은 가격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문자로 장중 대응하는 것에 대한 차별점이 분명하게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자, 아가방 컴퍼니 같은 경우에도 언제 사월 칠일자에 제시를 도와드렸던, 자, 요거는 장전에 장전 발송으로 미국장 폭락 속에 정치 테마주만 수급이 쏠리고 폭락이 예상이 된다. 그러니까 아가방 컴퍼니는 장전에 수급이 양호해서, 자, 요런 거 장전에 가장 가격이 신뢰도가 높아지는 시간대라서 그렇거든요. 그래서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로 일단 단타로 챙깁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칠 일자에 지금 보시게 된다면은 이 가격대 칠 일자의 시가 일 점 육육 퍼센트 시작을 해가지고, 자, 언제? 요 고가까지 삼십일 퍼센트, 그러니까 뭐 삼십 퍼센트 정도의 반등이 나오면서 뭘 목표로 한 십 퍼센트는 안정적으로 챙겨갈 수가 있었다라는 거겠죠. 다음 날부터 어떻게 돼요? 음봉에서 지금 가격대가 계속해서 이 고점을 추가적으로 뚫어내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동안의 시간을 다 세이브할 수 있는 거예요. 아가방 컴퍼니 같은 경우에는 문자로 칠 일자에 제시 도와드리고 유튜브 영상 통해서 해당 지지라인에서 전고점 라인까지 구간도 한 번 더 제시를 도와드렸고, 이번에는 이 가격이 돌파가 나오는 자리에서 신규 접근 가능하다까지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같은 한 종목으로도 여러분들이 그냥 홀딩을 하게 된다면은 내 가격에 큰 변화가 없는데 타점을 제대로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를 통해 가지고 세 번이나 수익을 한 종목으로 사골매매 우려먹을 수가 있다. 그럼 확정 수익을 하면서 수익률이 챙기게 되는 거기 때문에 요런 식으로 눈덩이 굴리듯이 돈을 불려내 가시면 되는 거예요. 자, 온코닉 테라퓨틱스도 볼게요. 보면은 삼월 이십팔일자 장 전에 발송이 나갔고요. 전거래일에 만 칠천칠백 원 지지가 확인이 됐으니 시초가부터 매수 접근한다. 근데 시초가 밴드가 벌어질 걸 대비해서 만 칠천이백 원에서 만 팔천칠백 원까지 밴드폭 제시를 도와드리고, 지금 보면은 이십팔일자 시가가 만 칠천칠백칠십 원 떴고요. 그리고 이 밴드 종가까지 만 구천구백팔십 원. 그럼 이 사이에 장중에 충분히 접근이 가능했겠죠. 그러니까 초보 투자자분들도 뜨자마자 단타하듯이 바로 그렇게 접근하지 않으셔도 충분히 매매 가능한 범주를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 그래서 자, 지금 보면은 삼월 삼십일일에 일단은 어떻게 됐다? 밀렸는데 이때 저가가 많이 밀렸단 말이에요. 마이너스 일 퍼센트 갔는데 얘가 상한가를 갔어요. 밀릴 때 지지의 아래꼬리 말고 있으니까 내일 매도 기회 올 겁니다. 홀딩하고 말씀드리자마자 어떻게 됐다? 오후에 상한가 떴으니 시초에 갭 뜨면 던집시다 하고 바로 그 다음날 사월 일일자에 시초에 전일 종가 이상, 그러니까 상한가 이상의 수익에서 수익 실현 매도하자라고 어떻게 됐어요? 시초에 뜨자마자 어떻게? 고가 찍고 저가 마이너스 오 퍼센트까지 밀어버렸죠. 자, 그 다음 거래일에 보면은 더 올랐어요. 더 올랐는데 요거를 먹기 위하기보다 안정적으로 확실하게 수익을 챙겨 놓는다는 거예요. 자, 다음 거래일도 윗꼬리를 쭉 달았는데 먹기 쉬웠을까요? 여기서 미련을 가지고 또 버텼다라고 한다면은 고점 대비해서 얼마까지 밀립니까? 이 가격대가. 자, 지금 보세요. 요때 사십 퍼센트가 밀렸단 말이에요. 자, 이때 온코닉 테라퓨틱스도 문자로 사인과 함께 유튜브에서도 말씀드리고 어, 많은 반발을 받았어요. 아, 이거 지지다. 삼 일자에서도 지지 나올 거다. 너가 뭘 좀 모르네 라고 했는데 어떻게 됐나요? 이 저가 여기까지 밀려버렸죠. 넥스트레이드를 제외하고도 주가가 더 밀리고 반등이 나와도 어, 우리가 매도를 쳤던 가격 이상으로 아직까지 뚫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기회비용과 시간을 여기에서 다 세이브하는 거예요. 그래서 타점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우리는 같은 시간을 보내고 있고요. 모든 사람이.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시드가 정해져 있죠. 그러면은 같은 시간 동안에 매매를 얼마나 더 부지런하고 신경 써서 타점을 잘 잡느냐에 따라서 이 시드가 불려지고 그걸 활용해서 수익률을 점점 점점 계좌를 점점 점점 불려낼 수 있는 기회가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로도 좋은 종목들, 관심 종목들 다 꼽아서 알려드리고도 있고, 거기서 수익률을 더 극대화하고 유튜브에서는 말씀드릴 그 타이밍 시점이 나오진 않았지만 장전에 좋은 움직임 보이는 것들, 관심주 중에 먼저 움직이는 종가 베팅에 들어가야 되는 종목들, 요런 것들을 빠르게 빠르게 전달드릴 수 있는 게 문자. 그래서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는 시간 제약 없이 타이밍 오면은 바로바로 문자를 쏴드릴 수 있기 때문에 나에게 주식 알림 잘 보내주는, 타점 정확하게 잘 맞추는 인간 검색기 뒀다라고 생각하시고 구독 두 글자 쓰셔서 문자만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대신 제 시간과 노력을 녹여가지고 우리 구독자님들께 해드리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요거는 꼭 한 번쯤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